제가 잘못 생각했었네요. 이제 원래는 이제 제가 스트라이크 팔라곤 원래 이게 더 이제 안 좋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. 근데 써보니까 이제 자꾸 써보니까 플라즈마 아이스, 플라즈마 세도 이거보다 더 좋더라고요 일단. 그래서 제가 전 영상에 이제 팔, 아! 발음안돼 씨발. 아, 또 안돼 씨발 병신 같은 거. 아! 가나다라 마바 씨발 병신 같은 거. 아, 족같네. 아 씨발 나 장애인 아닌데 씨발 족같네. 아 근데 진짜 발음 안 된 거 족같네 병신 새끼다. 아 발음 안 된 거 족같네 병신 새끼들. 아 죄송합니다 일단. 아 너무 흥분했네요 일단. 일단 어쨌든 제가 스트라이크 파라곤 전 영상 때 일단 이제 제가 파라곤 이제 뽑는 영상 때 제가 이제 안 좋다고 했던 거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알려줬던 거에 대해서 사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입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떻게 입증을 할... 아! 또 안돼 씨발 발음. 아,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. 아 영상 찍을 때마다 발음 안돼 씨발. 아 족같네 이거. 아 병신 같은 거. 일단 어떻게 입증을 할 것인가 일단 복습을 해가지고요. 엘원 여기서 일단 이제 제가 스트라이크 팔라곤 그리고 이제 캐릭터 다오 이거만 끼고 깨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펫 뺐고 플라즈마 펫, 아 또 발음 안돼. 플라즈마 펫 뺐고. 그래서 제가 엘원을 깨기 힘들다는 엘원을 깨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깨면 단 한 방에 깨도록 하겠습니다. 단 한 방에. 그래서 저는 파라곤이 좋다는 것을 입증을 하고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시작할까요? 한 방에 깨도록 하겠습니다. 깨면 파라곤 좋다는 것을 일단 이제 입증을 한 거니깐요. 그리고 방송을 여기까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빡게 날게요. 얘도 깬다는 건 제가 보여드릴게요. 파라곤이 좋기 때문에.
자, 이제 제가 파라곤 좋다는 걸 입증했습니다. 심지어 한 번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쉽게 한 방에 깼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라곤 안 좋다고 얘기한 거, 잘못된 정보를 얘기한 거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